봐봐, 그래도 나오니까 좋잖아.
그, 그러니까 너가 있으니까 이렇게 산에도 이렇게 와보고.
음, 좀 털어내요, 여기서.
아,
응.
그냥 마스크 벗어도 되는 거야?
응.
그냥 벗어야지.
안녕.
어. 너무 이상해.
어.
지워졌어?
아니, 말끔하구만.
<laughs> 진짜.
할매 먹어.
응.
당, 당 보충해야 돼. 달아요?
응?
달아요?
적당히. 딱 맞아.
원래 그런 거 먹어야 기분이 좋아지는 법이에요.
달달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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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빈아, 내가 너한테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할머니가 어제 왜 더 화가 났냐면 옛날 생각이 막 떠오르는 거야.
음. 음.
사과하고 잘못했다고 그러고면서 그런 일을 안 하면 되는데 그게 반복되니까.
그치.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옛날에 너가 태어나기 전에 니네 아빠랑 삼촌이랑 유치원 다닐 때야.
음.
유치원 다닐 때인데 이제 전세집, 전셋집에 살았어. 살았는데 그때 그, 그걸 해가지고 집을 날렸어, 완전히.
아.
뭔지 알지? 이렇게 했는데 사람이 고쳐지고 착실하게 살으면, 만약 어제 같은 경우 봐봐. 그 할머니가 울화통 터지겠어, 안 터지겠어? 아무리 착한 사람도, 응?
이게 정확히. 어, 뭐야.
아, 전화 왔다. 됐다.
아빠한테 전화 왔는데?
응, 응, 응.
깜둥이한테?
이제 봐, 너, 어, 바꿔줘봐.
잠, 아, 기다려봐요. 여보세요?
어.
어, 왜?
아니, 왜 할머니 전화 안 받으셔?
응. 하, 할머니, 원래 밖에 나올 때 핸드폰 안 들고 오는데 할머니 지금 나랑 밖에 있어.
아, 아니, 어제도 전화 안 받으셔갖고 걱정돼갖고 전화했지.
아, 어제 조금 그, 그 시기한 일이 있었지.
바꿔줘봐.
응.
아, 아니, 뭐 또 안 봐도 비디오네. 무슨 일이 있었을지.
할머니랑 얘기 좀 해봐봐.
음.
야, 승현아,
얘기해요.
예.
승현아.
예.
아, 너는 몸 괜찮아? <laughs> 눈물 나오려고 그래.
예.
왜 눈물이 나?
승현아, 엄마, 엄마.
아니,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전화를 안 받으시고 이렇게.
승현아, 엄마.
예.
정말 도저히 못 살겠다, 니네 아빠랑. 또, 또 그런 일이 있었어.
왜요?
엄마한테 밤일 한다고 그러고 거짓말하고 공장에 갔더니 사무실에서 또 그걸 하고 있는 거야.
예.
엄마 싫어하는 거 알지, 뭔지.
아, 아휴.
나 이번에는 정말 이혼하고 안 살 것 같아. 못 살 것 같아.
아유.
정말이야. 그래갖고 오죽하면 내가 막 쓰러지고, 야, 세상에 병원까지 갔다 왔다.
아. 또 그 그림 맞추기 놀이 하셨구만, 또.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
너 지금 엄마가 지금 한평생 지금 사십 년 넘게 동안 내가 편안하게 산 적이 없잖아. 맨날 니네 아빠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이게 노이로제가 걸린 거야.
근데 이제, 아휴, 참.
어.
아이고.
한번 살아온, 살아온 걸 네가 알아 몰라. 엄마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잖아.
예, 예. 아이, 왜 몰라요, 다 알죠.
뭘 알아? 얘기해봐. 아는 거 얘기해봐.
알죠, 왜 몰라요.
우리 그 생각해봐요. 지금은 형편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살만하죠. 예전에는 그 공장에서 뼈 빠지게 일하면서 그 단칸방에서 그 연탄가스 마, 마, 마셔, 마셔갖고 죽을 뻔한 거 아시죠 그때?
그럼 알지. 엄마는 몇 번 당했는데 뭐.
아유 그때 승환이랑 저랑 맨날 새벽에 그거 어? 저 연탄 갈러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런 그런 적도 있었고 또 저기 뭐야 그때 하도 저기 공장 때문에 옮겨 다녀갖고 학교도 산 산을 두 개나 어? 저기 넘어가고 학교 다니고 막 그랬잖아 승환이랑 초등학교 때. 아 국민학교 때지 그때는. 그 다 다 그때 그렇게 고생하고 그렇게 그 사시 사셨으니까 지금 이렇게 또 좋은 때가 있는 거니까 좀 그때 그때 생각하 생각하셔서 좀 참고 좀 그때도 그때가 더 힘들었을 텐데.
수건 없어? 수건. 그 지, 우리 집을 누가 살렸냐 한번 얘기해봐.
아유 당연히 어, 어, 어머니가 살렸죠. 그 그거 다 다 알고 있어요.
남편은 맨날 엉뚱한 짓을 하고 다니니까 저는 한 푼이라도 이제 돈을 모아야 이제 애들도 이제 교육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렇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또 월세방을 얻어갖고 또 나와서 사는데 또 저기 뭐야 하여튼 계속 그게 반복이 됐어요. 그 도박하고 주식 그 집에도 안 들어오고 그 순간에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애들 둘 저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 불쌍하잖아. 제가 나가버리면. 근데 아들 둘 때문에 얘네들이 무슨 죄가 있나. 아들 둘 보고 사는 거죠. 저, 저는 인생, 인생을 완전히 아들 둘한테 바친 거예요. 아들이 없, 둘이 없었으면 저는 어떻게 됐을지도 몰라요.